네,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 분. 어, 늦잠을 잤습니다. 늦잠을 자고 늦게 자고 너무 일찍 일어나서 피곤해가지고 편집 좀 만지다가 다시 잤어요. 다시 자고 오늘 좀 일찍 나가려고 했는데 계획이 다 틀어져서 지금에 나왔습니다. 지금 나왔고요. 어, 몸이 너무 무겁고 어, 둔해가지고 킥보드 타면 안 될 것 같아서 핑계이지만 오늘도 이 인 일 조를 구했습니다. 카톡방에 있는 분한테 어, 연락이 와서 이 인 일 조로 하러 나왔고요. 어, 오늘 골프장 콜 잡으려고 가려고 하다가 한번 지금 한번 물어보고 골프장이 가능하면은 골프장 콜 가고 싶은데 아마 안 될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상황을 지켜보고 콜 상황 지켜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칠 분 이 인 일 조 하시는 분 만났습니다. 예, 지금 콜 상황 보고 있고요. 마땅한 게 없네요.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저 하, 하나 또 안 들려요. 지금 다 끊기거든요, 말씀이.
잠시만요.
네네, 지금은 들려요.
들리세요? 삼백삼 동 일, 이 호 라인 앞에 있어요. 지하로 오시면 됩니다.
지하 일 층이죠?
지하 일 층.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혹시 요금은 얼마 될까요?
육만 오천 원으로 돼 있는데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현재 시간 여섯 시, 여섯 시 오십 분. 지금 다일동에서 성남시 야탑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가격은 육만 오천 원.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구 분. 예, 야탑동 오는 거 끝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콜 상황 지켜보고요. 아, 운전하는데 아줌마 세 명이서 너무 정신이 없어서 집중이 안 돼가지고, 아, 운전하는데 애먹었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 분 야탑에서, 예, 판교로 갑니다. 판교에서 수원 금곡동 갑니다. 금곡동이고요. 어, 카카오로 잡았습니다. 삼만 삼천 원, 현금 이만 원, 후불 만 삼천 원. 아주 복잡하게 잡습니다. 아무튼 수원으로 빨리 넘어가서 피크 시간에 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인 일 조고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어, 한번 좀 단가 위주로 한번 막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 분. 와, 금곡동, 수원 금곡동 오는 거 운행 마쳤습니다. 현재 콜수를 몇 개 못 탔어요. 시간만 잘 가고 두 개 탔네요. 두 개. 시간 잘 간다. 이 인 일 조 하고 있는데 일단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오 분 콜마너로 금곡동에서 바로 따당 쳐서 의왕 고청동 갑니다. 콜마너로 잡았고요. 운행시간 십칠 분, 네, 요금은 오만 원입니다. 완전 업단가. 최대한 빨리 운행하고 수원 들어오는 거 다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 시 십일 분 금, 수원 금곡동에서 의왕 오는 거 마쳤습니다. 십칠 분 운행에 오만 원 단가고요. 지금은 또 뒷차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뒷차가 아직 안 왔고요. 일단은 의왕에서 또 빨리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뒷차분이 안 따라 들어오시네. 네, 의왕시 끝내고 용인 처인구 가는 게 하나 떴는데 손님이 대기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대기 비용 발생한다고 하니 취소한다고 해서 취소했습니다. 취소했더니 또 바로 다른 처인구 가는 콜이 떴습니다. 콜만호로 잡았고요.
어, 예상 소요 시간 이십육 분, 요금은 사만 이천 원. 아까보다 이천 원 업단가입니다. <laughs> 이십육 분 거리에 뭐, 뭐 잽싸게 가면 아직 시간대가 열 시 이십 분이니까 얼른 운행하고 빨리 용인 처인구를 탈출해서 어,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칠 분, 처인구는 오는 게 아닙니다. 콜 상황 이렇고요. 콜도 없고요. 사람도 없고요. 차만 다니고요. 완전히 가게는 다 닫았고요. 아무것도 없고요. 저는 죽겠고요. 콜은 없고요. 일단은 다음 콜 빨리 잡아보, 잡아서 탈출을 해야 되는데, 아, 손님이 부부가 탔는데, 어, 여자 손님은 자기 동네를 아니까 여기가 오면은 빠져나가기 고생한다는 걸 아니까 팁을 주려고 하는데 남자 손님은 주지 말라고 카드 결제했다고 이러시네요. 젠장, 여자 말을 잘 들어야 잘 사는 건데 너무 하시네요 사장님. 여기까지 왔으면 팁 준다는 거 말리지 마시지. 일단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사 분. 다음 콜을 잡아보려고 했는데 다 이만 원, 삼만 원짜리 삥바리밖에 없어서 아예 마음을 접고 앉아있는 찰나에 갑자기 용인 처인구에서 서대문 연희동 갑니다. 로지로 잡았고요. 금액은 육만 칠천 원인데 티맵 콜이네요. 티맵 콜이 티맵에 먼저 안 뜨고 로지에 떴어요. 티맵도 제가 켜놨는데 티맵에 아예 안 뜨고 로지에 먼저 뜨는 경우도 있네요. 근데 로지에 떴는데 이번에 로지 어플이 어프, 업그레이드 되고 나서 요렇게 뜹니다. 지금 뭐 제휴콜들은 운행 시작, 운행 시작, 연기, 뭐 운행 시작까지 이게 초를 재네요. 이제 그전에는 이거 못 봤던 것 같은데 제휴콜을 이게 뭐 업그레이드 되고 나서 시간을 재나봐요. 십오 분을 주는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서대문구 연희동 잽싸게 가서, 어, 탈출 성공했고 잽싸게 가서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인 처인구는 이게 다 깡촌에 갇혀 있어서 한 십 킬로미터까지도 잡아도 될 것 같아요. 밤에는 길이 좀 괜찮아서 달리면은 뭐 손님한테 조금 양해를 구하고 달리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장비 기사들도 와도 괜찮을 것 같긴 하는데 조금 도로가 위험하긴 하네요. 이게 고속국도래 가지고. 어, 일단 손님한테 잽싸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구 분 연희동 오는 거 운행 마쳤고요. 아직 뒷차는 도착 전이고요. 어, 날씨가 밤 되니까 또 쌀쌀해지네요. 아까까지만 해도 더웠는데 어, 온도차가 너무 심합니다. 일단은 다음 콜 기다려 보고요. 일단 뒷차가 와야 콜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경 다 삼 킬로미터 이내에 콜만 있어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육 분 연희동 끝나고 콜이 없-, 없어서 수색역 쪽으로 왔습니다. 수색역 왔더니 콜이 떴어요. 은평구 수색동 수색역에서 덕양구 내유동 갑니다. 삼십 분 정도 걸리고 요금은 삼만 원 콜만으로 잡았습니다. 예상 소요시간 삼십 분이니까 뭐 금방 가, 지금은 한 뭐 이십 분, 이십오 분 안에 끊을 것 같습니다. 손님이 아직 안 내려오시네요. 어, 멋있다, 멋있다.
아, 지금 손님을 내효동 가는 손님을 태웠는, 태우려고 가는데, 어, 차까지 가는데 지금 걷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현금 콜인데 돈이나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안 오시네. 빨리 오시지. 아, 미치겠네. 인사불성인데, 아, 큰일 났네. 시간 다 뺏기겠네요. 손님이 어디 갔나 봤더니 노상방뇨를 하고 계십니다. 왜 안 타나 했더니 노상방뇨를 시원하게 하고 계시네요. 돌아버리겠네. 차 빼야 되는데. 아도 오줌 매렵습니다. 아우, 빨리 갑시다. 네, 현재 시간 한 시 십일 분 조리업 쪽 오는 거, 수색역에서 오는 거 마쳤습니다. 아, 사장님이 술이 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술이 너무 많이 취하셔가지고 금액도 못 받을 줄 알았는데 타자마자 먼저 운행비를 주시네요. 너무 술이 많이 취했다고 제가 너무 편견을 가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술 먹고 진상 부리는 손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도 있네요. 많이 취하셨는데 진상 안 부리고요. 제가 너무 편견을 갖고 대했던 것 같습니다. 반성합니다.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한 시 십오 분 끝내 운행 마쳤는데, 내일도 운행 마쳤는데 바로 다른 콜 있습니다. 어, 로지로 잡았고요. 어, 지영동에서 산내마을 팔 단지 갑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어차피 탈출해야 되니까 그냥 잡았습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사십이 분, 예, 산내마을 팔 단지 오는 거 내효동에서 오는 거 마쳤고요. 역시 운정은 한 시 사십이 분인데도 콜이 없습니다. 일단은 콜 상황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사십구 분 파주 와동동 가람마을 십 단지에서 탄현면 문지리 갑니다. 예상 소요시간 이십삼 분이고요. 요금은 사만 원, 콜만원으로 잡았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이십사 분 탄현면 진저리 왔는데 정말 진저리 진저리 납니다. 여기는 오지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콜도 없고 십 킬로미터 반경 내 콜도 없습니다. 일단 여기서 탈출하겠습니다. 문지리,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저리가 아니라 문지리네요. 일단은 여기서는 금촌 쪽으로 제일 가까운가 콜이 나올 수 있는 데로 가야 되는데 지금 십 킬로미터 반경에도 없어.
연결 중입니다. 네, 여보세요?
네, 대리기사입니다.
네네.
네, 지금 한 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네네.
네, 도착해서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몇 동으로 가면 되죠? 강선마을?
어, 여기 강선마을 삼 단지인데요.
네, 네.
삼 단지 이렇게 들어오셔서 편의점 있는데 그쪽으로 오시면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편의점이요?
네네.
어, 편의점 앞으로 가면 된다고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누구 불러주는구나. 일단은 주엽동, 저희가 있는 곳은 야당역입니다. 주엽동 강선마을 삼 단지에서 금촌동 중앙도서관 갑니다. 예상 소요시간 이십삼 분이고요. 콜만원으로 잡았습니다. 요금은 삼만 천 원입니다.
어, 이 시간에는 콜이 셋이어서 뭐 마땅한 게 없어요. 여기서 주엽이라도 가는 시간이 구 분 정도 걸리지만 어, 일단은 가서 단가 위주로 보려면 요런 거 타야 됩니다. 시간대가 시간대인 만큼 부지런히 가서 타 보겠습니다. 현재, 현재 시간 세 시 십팔 분. 네, 풍동 운행 간단하게 마쳤습니다. 한 십 분 정도 운행한 것 같고요. 어, 지금 다시 라페로 나가서 또 콜 상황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세 시 이십육 분 풍동 운행 마치고 지금 라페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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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습니다. 근데 콜이 세 시 반인데 뭐 껄쩍지근하네요. 그래서 좀 대기하다가 들어가는 거 있으면 자꾸 들어가면 되는데 어, 공차로 들어가긴 쉽네요. 일단 한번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세 시 사십오 분 라페에서 존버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파주 가까운 데 들어가는 게 아니라 법원리 들어갑니다. 법원읍 대능리 가고요. 법원 사거리 가네요. 법원 사거리. 장항동에서 법원 사거리 가고 콜만으로 잡았습니다. 운행시간 삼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요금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부지런히 갔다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네 시 이십사 분 법원리 운행 마쳤습니다. 법원리 운행을 딱 마쳤는데 로지 운행을 마치고 로지를 딱 키자마자 바로 구백 미터에 삼만 원짜리 금촌 나가는 게 있어서 냅다 눌렀습니다. 눌렀는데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게 왜 thank you야, 따당이 법원리에서 이 시간에 나온다고 하고서 딱 눌러서 바로 전화를 하면서 봤더니 어, 다섯 시 반에 가신답니다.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손님이 다섯 시 십 분까지는 갈 수 있다고 해서 아, 기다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너무 사십 분, 오십 분은 아, 너무 기다리는 것 같아서 조금 취소를 했습니다. 이게 사실 이게 기다리면은 요금은 삼만 원이지만 뭐 팁도 나오는 뭐 그런 콜이긴 한데요. 백 퍼센트 뭐 그 정도 되는데 그 시간이 너무 지체될 것 같아서 일단은 빼고요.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복귀하면서 나가다가 우연치 않게 얻어 걸리는 콜이 있으면 잡고요. 아니면 집으로 귀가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네 시 오십육 분. 오늘도 이 인 일 조 했습니다. 총 열 건 탔고요. 어, 매출은 사십일만 사천 원 찍었습니다. 어, 근무 시간은 아홉 시간 정도 했고요. 총 매출은 사십일만 사천 원, 순수익이 삼십삼만 천이백 원입니다. 그래서 이 인 일 조를 했기 때문에 반반 나누고 기름값 드리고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어, 오늘은 그래도 뭐 따당이 잘 걸렸어요. 오지도 갔는데 오지에서도 따당이 잘 걸려서 대기 시간이 좀 오늘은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대기 시간이 많이 없어서 그나마 어, 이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어, 계속 제가 지금 한 삼 일 전부터 두통이 너무 심해서 꿀이 땡기더니 두통이 너무 심하네요. 오늘도 계속 운행하면서 관자놀이가 관자놀이 쪽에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너무 무리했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한 열두 시쯤에 조금 그만할까 하다가 아 그냥 좀 같이 나오신 분 미안하니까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최대한 버틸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좀 잠을 푹 자고 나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 이것저것 잠을 계속 과로해서 그런가 잠을 많이 못 자서 그런가 계속 그렇습니다. 아무튼 기사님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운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DonDaeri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십시오. 어, 좋은 정보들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 카카오톡방 오픈 채팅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네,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 소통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기사님들 안전귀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 밤 날씨가 쌀쌀하네요.